우리 노 박사님, 우리 노무사이잖아요. 공인 노무사로서 박사학위를 이렇게 취득하게 된 그 계기 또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아, 노무사를 하면서 박사를 취득하게 한 계기라고 본다면 특별한 건 없어요. 이게 제가 이렇게 무슨 뭐 무슨 어떤 일을 할 때 막 계획을 디테일하게 세우고 뭐 원대한 뭘 그리고 그럴 깜냥이 되는 사람은 아닌 것 같고, 와, 과연 내가 박사를 할, 한다면 할 수 있을까? 되게 약간 조마조마하고 있었는데 아는 그 형님들, 선배들이 어, 할 수 있어, 들어와 <laughs> 해가지고 끌어주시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요 그 사회법 연구실 좀 젖어드는 것 같더라고요. 뭐 저보다도 훨씬 더 기라성 같은 분들이 많은데 그냥 저는 그냥 배우가, 배워가면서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막 박수치고 배워가면서 그냥 쭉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런 예, 영광도 맞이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럼 공인노무사로서 이렇게 처음부터 박사학위를 취득하려고 했던 뭐 그런 생각은 아니었나요?
어, 약간 좀 개인적인 성향이 어, 노무사로서의 막 뭐 사건을 잘한다거나 좀 뭐 영업력이 막 강하다거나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약간 그 교육 쪽에 좀 보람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음, 적성이 있었고.
그래서 저, 그래서 뭐 잘한다는 거를 떠나서 어떤 다른 영역에 비해서 어, 노무사로서 뭐 노동법률, 뭐 인사노무관리, 뭐 사회보험 이런 부분들 교육하고 강의하고 하면서 상대적으로는 좀 보람을 많이 느끼는 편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뭐 좀 이론에 대한 그런 필요성? 그런 게 좀 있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음, 음. 자, 그러면은 우리 뭐 노무사님이나 또는 뭐 혹은 변호사님도 있을 수 있고, 이런 분들이 이 노동법 박사를 혹시 따면 좋겠다 이렇게 하시는 이제 예비 박사님들이 있을 거잖아요.
아, 네.
네, 그런 분들에 대한 어떤 조언을 한 말씀 하시자면.
그렇습니다. 제가 감히 조언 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지만 충분하게 그냥 철저하게 저 개인적인 그런 입장에서 본다면 다, 다, 왜냐면 다 지향하시는 목적이 다르실 것이고 저보다 더 경험이나 지식이 뛰어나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기 때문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저 스스로 약간 노무사로서 좀 이렇게 교육 쪽을 지향을 한다라고 본다면 박사 학위가 그냥 객관적으로 볼 때도 좀 맞아 보여요. 왜냐하면은 어, 이게 강의를 하고 교육을 할 때도 상담을 할 때도 뭔가 이 학위 과정에서 쌓았던 트레이닝이 저, 저도 모르게 이제 체화될 수도 있고 배어나, 배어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게 좀 따라다니는 거잖아요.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어떤 뭐 자격증도 공인된 것이지만 학위라는 것도 뭐 교육부 맞죠? 교육부에서 <laughs> 공인된 것이기 때문에 이게 들으시는 분들이나 마주하시는 분들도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신뢰를 느낄 수 있다면 충분히 가치가 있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럼 이제 앞으로 공인노무사로서의 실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학계에서 박사로서의 이제 삶이 기다리고 있을 텐데, 비중은 어느 쪽으로 더 생각하세요?
네. 참 이게 그 칼로 무자르기 참 어려운 <laughs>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논문을 쓰면서 느낀 점이, 아, 내가 학자는 못 되겠구나. 예, 아이러니하게도 박사 논문을 쓰면서 강하게 느꼈습니다. 어, 이거를 학문의 길을 가는 분들은 도대체 어떤 분이실까? <laughs> 예, 뭐 행간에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박사를 했으니까 막 학문적 역량이 막 저의 스스로의 한계를 과분하게 그것도 다 이끌어 주셔서, 예, 스승님이나 주변에서 이끌어 주셔서 그거 간신히 달성했을 뿐이지, 제 학문적 연-, 역량이 정말 박사만큼, 박사 이상 그렇게 된다고 보기 힘들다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제가 이제 하는 실무에서, 실무에서 현장에서 박사 과정에서 취득한 깨달은 것들, 얻은 것들, 역량들, 그리고 보고 배운 것들, 그리고 선생님들, 스승님과 몇 마디 얘기를 물론 일, 이 합에 나가 떨어지긴 하지만 그 과정 자체도 되게 배움이 크거든요.
음, 음,
저런 자세, 저런 마인드, 아, 어떻게 저런 이론을 만드시고 저런 생각을 할 수가 있을까? 예, 스승님과 선배님을 보면서 을, 풍어를 읊었던 거, 그것만 해도 실무에서 나름 그 이론을 가미해서 음.
음, 음,
교육이든 뭐 컨설팅이든 사건이든 할 수 있는 역량이 충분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말씀 들어보니까 이 공인노무사로서의 실무가가 있는데, 이 박사 학위 논문은 거의 이 실무를 하기 위한 로켓 엔진?
음. 로켓 엔진, 너무나도 적절하신 표현입니다.
음, 필요하네요, 결국은.
아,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이거를 그러니까 본인이 얼마나 활용하느냐 결국 달려있는 것이고, 뭐 한 가지 생각은 있습니다. 박사가 있다고 해서 뭐 당장 뭐가 되느냐 그런 것보다는 뭐 자격증도 마찬가지고 학위도 그렇고 항상 따라다니고 뒷받침해주고 뭔가 새로운 길을 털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정말 충분한 역할을 하지 않나, 예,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이제 공인노무사로서의 그 삶은 한 몇 년 되셨죠?
이천사 년에 합격을 하고 이천오 년에 수습을 했으니까 한 십육 년, 십칠, 십육 년, 십칠, 올해 십칠 년 차가 된 것 같습니다.
십육 년, 십칠 년 차 공인노무사님.
부끄럽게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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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인노무사님, 십칠 년 차 공인노무사님으로서, 어, 이 공인노무사님으로서의 삶은 어땠다고, 어떤 보람이 있었다?
예.
등등, 어, 어떤 느낌이 있을까요?
조금 알, 알집으로 압축, 압축하자면 <laughs>
알지?
어, 뭐, 이 세상에 뭐, 로또는 없는 것 같습니다. 로또는 없고, 뭐가 된다고 뭐 확 바뀌고 그런 건 아닌데, 뭐, 십칠 년 삶에 계속 그 영향을 미쳐오긴 한 것 같아요. 뭐 개인적으로 군 병역 의무를 감당하고, 그 다음에 노무법인에 있다가 공공기관 두 군데를 갔다가 다시 현재 법인 소속으로 이제 필드에 있는데, 이 과정들이 아, 노무사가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뒤돌아보니까 아, 가능한 거 아니었겠느냐. 없이도 뭔가 자력갱생해서 뭔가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노무사라는 하나의 정체성을 가지고 인사, 노무, 그 다음에 뭐 교육 그런 키워드를 가지고 기관만 달라졌을 뿐 어떻게 보면은 어, 같은 맥락에서 경험을 쌓아서 현재까지 이르, 이르러 왔다. 그렇게 본다면 제 삶의 어떤 정체성이나 영향력이다, 어떤 제 삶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상당히 좋은 동반자라고 <laughs> 해야 되나요?
음.
왜 토닥토닥. 예, 그런 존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뭐,
너무너무 좋은 직업이고, 어, 보람 있는 직업이었다.
예. 예, 본인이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직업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어, 특별한 감사, special thanks to
Special thanks. 예.
이번 논문, 박사 논문 하는 과정에서, 어, 혹시 기억나시는 감사의 어떤 시간을 가졌으면 어떨까 싶네요.
아, 정말 고마우신 분들이 너무 많고요. 너무 많고, 가장 첫 번째로는 일단 스승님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네요. 이거는 예, 자타가 공인하는 대한민국 그 정말 대한민국의 노동법계 한 획을 그으시는 스승님께서 이 미천한 제자에게 휴일에 명절에 그, 그 뭐죠?
박종희 선생님. 포스트.
제본을 포스트잇 줄 긋고, 예, 코멘트 해주시, 달아주시고, 그런 지도는 아마 대한민국 뭐 좀 기대하기 좀 힘들지 않, 않느냐.
음.
저 스스로 저 같은 <laughs> 사람에게 그런, 어, 지도만으로도 참 감동을 많이 받았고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음.
그렇게 해서 사실 됐다고 생각하고요.
음.
그 다음은 이제 옆에서 밤낮으로, 에, 헌신을 마다하지 않은 저희 아내와 가족들 음.
음.
너무나도 큰 힘이 되었고, 그리고 이, 이 그 사회법, 그 저희 이제 고려대 사회법 시스템이 너무 좋은 게 할 수 있게 많이, 그러니까 이게 다 학기마다 이렇게 발표의 기회도 있고, 그때 이제 선후배님들께서 많이 커멘트를 주시거든요. 그리고 같은 이제 그 논문을 쓰더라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이번에 세 명 같이 썼어요. 그때 선배님 두 분이 되게 많이 큰 힘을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할 수 있는 되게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뿐만 아니라 저희 그 이 과정을 지켜보고 응원해 주신 이 부종식 변호사님 special thanks 두고, 저 마지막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이 부종식 변호사 티비 꼭 구독과 좋아요, 그다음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이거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하여튼 우리 어, 노승민 노무사님 그리고 노승민 박사님 앞으로 더욱더 이걸 이제 일신우일신이라 하잖아요.
예. 예.
나날이 잘 되는 더욱더 발전하시는 어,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좀 많이 떨렸는데 이렇게 잘 이끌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